안녕하세요. 난초도깨비입니다. 오늘도 15개의 소쿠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두 산채품은 아닙니다. 4번은 청옥산이고 1번, 2번, 3번, 4번까지는 무명, 3번까지는 무명이고 4번은 명명품 청옥산이고 5번부터 산채품입니다. 자, 잠시 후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1번. 자, 뒤쪽에는 뿌리가 10뿌리 하나 딱 딸랑 있어요. 근데 여기 벌브를 제가 안 만든 이유가 모촉에도 단엽입니다. 모촉도 단엽이고 그리고 노코이죠. 모촉에는 단엽, 노코, 중투 형태로 되어 있네요. 예, 그리고 전진촉, 노코, 단엽 노코로 되어 있습니다. 단엽 노코로 되어 있고요. 상당히 끝내줍니다. 단엽 노코로 되어 있습니다. 단엽 노코. 얼방직입니다. 야, 끝내줍니다. 자, 전진쪽 뿌리 세 가닥 단엽 뿌리네요. 딱 좋습니다. 1번 가격 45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 무명이고 한 초, 두 초, 세 촉입니다. 세 촉에 배부득이 서반 단엽입니다. 배부득이 서반 단엽, 네, 세 촉이죠. 서반 단엽 배부득이입니다. 자, 뿌리 좋습니다. 2번 가격 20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 무명이고 신화까지 하면은 총 하나, 둘, 셋, 네 촉이네요. 네 촉에 3반, 3반이 끝으로 밀려있는 3반성의 3반 단엽 두화변입니다. 3반 단엽 두화변.
여기는 이 입장에는 또 호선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끝으로 호선처럼 들어가 있고, 예, 3반 단엽 두화변입니다. 잘 오가져 있죠. 자, 뿌리 괜찮습니다. 자, 3번 가격 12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 벌브 하나에 쫑대에 전진초 한촉, 예, 청옥산입니다. 귀엽게 생겼죠. 청옥산입니다. 자, 뿌리 하나 둘 셋, 씨뿌리 2개 이랬습니다. 4번 청옥산 가격 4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부터 산채품입니다. 생강근 달려 있고요. 자, 산채품이고 장단엽 호입니다. 장단엽 호, 여기 호가 쫙 들어가 있죠. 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장단엽 호입니다. 호가 3번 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장단엽 3번 호입니다. 산채품입니다. 자, 5번 가격 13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 산채품이고요. 자, 6번 반성호 단엽입니다. 반성호 단엽. 자, 호선들이 끝으로도 잘 들어있고, 이쪽을 보면은 잘 들어있죠. 예, 끝으로 그 다음에 가운데 반성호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반성호, 가운데는 반성호로 들어가 있고, 산채품입니다. 반성호 단엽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생강근 있고요. 자, 이 난초는 분해서 자랐기 때문에 거의 안 죽습니다. 예, 몇 개월에 자랐습니다. 자, 잘 기르시기 바랍니다. 6번 가격이 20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 산채품이고요. 생강근 있고 마찬가지로 분해서 몇 개월에 자란 난초이고요. 그리고 단엽 3반입니다. 서반도 같이 이렇게 들어있는 3반인데요. 끝으로 황산반이 들어있죠. 황산반, 단엽, 황산반 이렇게 잔나사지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두 촉이고 키도 보시면 거의 똑같죠. 똑같고, 뒤로 무늬가 황으로 가는 게 상당히 좋은 품종인데, 이렇게 되면서 황이 끝으로 밀리는 것 같습니다. 난초 상당히 좋은 품종입니다. 산채품입니다. 뿌리도 좋고요. 자, 7번 황산반 단엽 7번 가격 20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 두 촉이고요. 자, 단엽변 반모성을 띄고 있는 단엽변 하나 우리 좋고 생강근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입변 서반, 입변 서반입니다. 입변 서반 우리 좋고 생강근 붙어 있고, 그리고 투촉 8번 투촉에 45,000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 백화 나온 곳, 백화 나온 그 자리죠. 거기서 밭자리에서 나온 단엽성길입니다. 단엽성길, 장단엽성의 서산반입니다. 서산반이고 백화 나온 밭자리. 생강근 붙어 있고요. 자, 9번 가격 7만원입니다. 9번 7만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 마찬가지로 백화 나온 자리에서 나온 난초이고요. 단엽성은 서산반이고 뿌리도 괜찮습니다. 생강은 붙어 있습니다. 자, 10번 5만원입니다. 11번입니다. 11번 두 촉입니다. 마찬가지로 백화 나온 자리고, 자, 어린 규모의 백화 나온 자리입니다. 생강근 만땅 붙어 있고요. 뿌리 괜찮고, 두 촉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네, 두 촉. 11번 두 촉 45,000원입니다. 12번입니다. 12번 마찬가지로 서산반, 네, 단엽성 서산반이고 백화 자리에서 놓은 난초이고요. 뿌리 괜찮고 생강근 붙어있고 그래가지고 한쪽에 12번 가격 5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13번도 백화 나오는 자리이고요. 자, 서산반, 단엽성 서산반이고, 자, 뿌리 생강근 붙어있고, 뿌리 괜찮고. 자, 마찬가지로 13번 5만원입니다. 14번입니다. 14번도 백화 문자이고 유모이고, 자, 뿌리 괜찮고 생강 붙어있고 두 촉입니다. 14번은 두 촉에 어린 유모, 키워보세요. 키우는 재미도 있습니다. 이렇게 유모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14번 가격 45,000. 15번 이 난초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단여, 장단여, 예, 장단여로 되어 있는, 예, 서산반입니다. 예, 장단여 서산반. 장단여 서산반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잔나사지가 쫙 깔려 있습니다. <laughs> 짜라라 깔려 있습니다. 상당히 또 좋고요. 자, 삼엽으로 되어 있고, 상당히 발전을 할 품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발전할 그런 품종이고요. 장단여 서산반입니다. 생강근 있고 뿌리 두 가닥 이렇게 있습니다. 자, 15번 가격 15만원입니다. 지금까지 1번부터 15번까지 모두 다 보여드렸습니다. 천천히 1번부터 15번까지 천천히 영상 보시고요. 구입하실 난초 있다면 오늘 날짜 번호와 같이 저희 핸드폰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힘든 하루 속에서 고생 많았습니다. 행복한 밤 되시고 편안한 꿈속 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